맛을 볼까요? 구운 소고기와 채소들의 딱 아는 맛이지만 데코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이번에 남은 재료는 콜리플라워! 산타 스테이크로 변신시켜줄게요. 스테이크용 소고기 백십 그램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 랩으로 감싸둡니다. 콜리플라워 백 그램은 한입 크기로 잘라주고 방울토마토 팔십 그램은 반으로 잘라줍니다. 기름 두른 팬에 콜리플라워를 넣고 소금 간을 해 약불에 구워주고 방울토마토도 소금 간을 해 구워줍니다. 마지막으로 버터 십 그램을 넣고 스테이크를 좋아하는 익기로 구워줍니다. 접시에 스테이크 소스를 뿌려주고 중앙에 스테이크를 올린 뒤 콜리플라워는 수염과 솜으로, 방울토마토는 코와 모자로 데코해줍니다. 마요네즈로 눈을 그려주면 산타 스테이크로 변신 완료! 스테이크를 조금 잘라